존경하는 은사님, 그리고 고문 원로 선배님들, 그리고 오늘 현직에 계신 우리 학장님, 부원장님, 그리고 또 후학을 가르치고 계신 우리 교수님들, 그리고 후배님들, 특히 오늘 새롭게 이 총동창회 일원으로 참석하신 우리 71회 후배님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전임 회장님들이 이끌어왔던 총동창회를 그래도 1%는 더 잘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해서 저도 또 2년 후에는 또 우리 자랑스러운 후배님께 총동창회를 자신 있게 넘길 수 있는 그런 회장으로 남고 싶습니다. 제가 회장 맡겠다고 해서 그동안 부회장으로 내정된 한 40여 분과 만나려고 해서 결국은 이제 참여한 1차, 2차로 해서 한 25명하고 간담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총동창 회장이란 뭘 하겠는가 하는 그 설문을 제가 받아가지고 한 20 몇 가지를 받았습니다. 정말 다들 좋은 의견들이었고, 그래서 그것을 취사 선택해서 총동창회 발전에 사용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5년 후에 2022년에 우리 치과대학 정립 100주년 기념일이어서 우리가 그때 준비할 준비위원회를 올해 제가 일단 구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비 납부율이 너무 저조해서 저는 올해 목표를 1,500명으로 잡고 제가 전국으로 순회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이제 그냥 찾아가서 돈 내라는 게 아니고 다시 돈을 refund 하겠다 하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30분 납부한 기수나 그 지역 모임에는 30만 원, 50명 납부하면 50만 원, 100명 내면 100만 원을 다시 총동창회 회비에서 제가 refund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능한 한 1,500명 정도 이상 참여하는 동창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대외적으로는 우리 서울치대가 거의 one of the elevens라고 하죠. 요즘에 서울치대가 그야말로 존재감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best of elevens로 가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치과학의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나 우리가 리더십을 가지고 전국 치과대학 출신들의 앞에 서서 일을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우리 또 치협 회장이 새로 바뀌고 서울시 치과의사 회장도 바뀌게 되는데, 아마 가능한 한 동창회도 거기에 좋은 정책적인 대안을 줘서 실제적으로 실현될 수 있는 그런 안을 의견을 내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많은 그런 의견을 주시면은 치과계 발전을 위해서 미력하나마 우리 동창회도 충분한 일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주시면은 제가 열정을 다해서 향후 2년간 총동창회를 잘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